대한항공이 10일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열린 2018-19 시즌 도드람 V리그 남자부 경기에서 한국전력을 세트스코어 3-2로 꺾었습니다. 1, 2세트는 대한항공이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대한항공은 세터 한 선수와 정교한 볼 배급과 블로킹을 바탕으로 초반 분위기를 장악했는데요. 이후 리드를 유지하며 손쉽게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대한항공은 2세트 들어서도 가스파리니의 위력적인 서브로 연속 득점하며 8대5 리드를 잡았고 한국전력의 득점을 꽁꽁 묶어둔 채 화끈한 공격으로 15대5까지 달아나며 일찌감치 승부를 갈랐습니다. 하지만 3세트부터 한국전력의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한국전력은 3세트 들어 최석기의 속공, 공재학의 블로킹으로 연속 5점을 쓸어담아 5대0으로 앞섰고 이후 공재학의 서브 에이스까지 연달아 터지며 수월하게 세트를 챙겨왔습니다. 기세가 오른 한국전력은 4세트에서 서재덕과 최홍석이 스파이크에 불을 뿜으며 대한항공의 거센 저항을 뿌리치고 5세트로 승부를 이어갔습니다. 일진일퇴의 공방이 이어지던 마지막 5세트, 승자는 대한항공이었습니다. 대한항공은 15대15 듀스 상황에서 진성태가 속공과 서브로 연속 득점을 올리면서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대한항공의 가스파리니는 29득점과 함께 블로킹 3개, 서브 득점 4개, 후위 공격 6개를 성공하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